예, 오천소리방송입니다. 아, 이곳이 지금 충남 보령시 예, 오천면 영보리라는 곳인데요. 영보일이라는 동네인데 여기가 지금 좌측에 보면은 제방이 뚝이 맞아, 막아져 있습니다. 이게 바다를 막아 가지고 약 백여 년 전에 이곳에 이제 논농사를 짓기 시작한 거예요. 여기 다 바다였었는데 다 매립해 가지고 농사를 지었는데 어제 밤에 내린 비로 인하여 좌우의 동네 소재 서파탱에서 내려오는 물이 저수지에 물이 많이 차다 보니까 저수지에서 물이 나오니까 여기가 논이 완전 바다가 됐었습니다. 물이 다 찼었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지금은 지금 많이 빠졌습니다. 이제 모돌이 보이는 상태입니다. 에, 뭐, 벼, 뭐가 이제 커, 커가지고 벼 정도가 이제 되는데, 에, 다 드러났습니다. 여기에는 다 빠져가지고, 아, 다 이제 벼들이 드러났어요. 그러는데 황새들이 어서 많이 와가지고 지금 놀고 있습니다. 음, 여기가 어, 엄청 넓은, 넓은 평야예요. 논농사를 짓고 있는 것인데, 여기 비닐하우스 친 건 양어장을 하기 위해서 지금 만들어 놓은 것인데, 어, 빗물로 이번에 다 섞어진 것 같아요. 바닷물로 다 채워놨던데 빗물로 이번에 다 섞어지고 뭐 수중 모타 모든, 모든 것이 다 물에 차가지고 이번에 다 잘못됐으리라 믿습니다. 하여튼간에 여기에는 농장에 바닷물로 지금 찬 게 아니고 어, 민물로 찼다가 지금 빠지는데, 이 너머에는, 이 너머에는 서해바다예요. 어, 바로 이 뚝 넘어가. 근데 지금 넘어, 넘어다 보니까 바닷물이 많이 빠졌어요. 바닷물이 빠지다 보니까 이쪽에 차있던 어, 빗물이 다 지금 빠져나갑니다. 아까 이 너머에, 이 너머에 물이 에, 안 빠지고 들어왔을 때는 사리대인데 지금 어, 물이 나갈 수가 없으니까 역류가 돼 가지고 이쪽에 완전 바다가 됐었습니다. 완전히. 근데 지금 다 빠지고 이제 이제 거의 다 빠지고 여기 조금 낮은 지대만 물이 있습니다. 그리고 다 드러났네요. 어, 자그마치 아까 아, 아침 음, 여섯 시에도 영상을 찍고 지금 계속 찍는데 지금 많이 좋아졌습니다. 금방 다 빠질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여기는 바닷물이 지금 섞이지 않은 상태에 빗물로 차 있다가 빠지는 거니까 아, 논농사는 피해가 없습니다. 어, 뒤에는 너머에는 지금 이미 바닷물이 쫙 반쯤 빠져나갔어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앞으로 비가 더 와도 이제 여기에는 이제 물이 더 차들 않습니다. 수면 위로 물을 뽑아내기 때문에. 그래서 어, 올 벼농사에는 피해는 없으리라고 봅니다. 참만 다행이지요. 음, 어, 그래서 어쩐 소리방송에서 잠깐 어, 영상을 이렇게 담아 봅니다. 어촌 소리방송입니다. 음, 저기 한 마리 보이는 것이 염소인데 염소가 순한 양이 됐어요. 어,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아, 염소가 양이 됐습니다. 저만 절절 또 쫓아다녀요. <laughs> 감사하지요. 음, 여기까지 영상 담아드립니다. 오늘 한날도 좋은 날 되시기 바라면서 감사합니다.